남극 바다의 물은 영하로 떨어져도 얼지 않아요. 그런데 그 속에서 헤엄치는 물고기는 얼지 않을까요? 오늘 소개할 친구는 바로 남극빙어, 얼음 속에서도 끄떡없는 생존왕입니다. 이 물고기는 특별한 생리적 적응을 통해 극한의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남극빙어의 놀라운 생존 비결을 함께 알아보아요. 남극빙어는 특별한 단백질을 가지고 있어서 얼음 결정이 몸 안에 생기지 않게 막아요. 이 단백질은 말 그대로 얼음 방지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. 이 단백질 덕분에 남극빙어는 극한의 추위 속에서도 몸을 보호할 수 있어요. 이 단백질은 말 그대로 얼음 방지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죠. 이 단백질 덕분에 남극빙어는 극한의 추위 속에서도 몸을 보호할 수 있어요. 게다가 남극빙어는 남극의 극한 환경에서 살기 위해 차가운 물속에서 산소를 더 쉽게 흡수할 수 있는 피를 갖고 있답니다. 이 특별한 피는 산소를 더 효율적으로 운반해줘서 빙어가 차가운 물속에서도 활발히 활동할 수 있게 도와줘요. 그래서 영하 이 도의 차가운 물에서도 유유히 헤엄치며 생존할 수 있는 거예요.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? 남극 빙어의 이러한 놀라운 적응력 덕분에 이들은 남극의 혹독한 환경에서도 번성할 수 있는 거랍니다. 결론, 얼음조차 무시하는 강한 생명력. 이 남극 빙어처럼 극한 상황에서도 적응하는 법, 우리도 배워야겠죠? 이 놀라운 생명체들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. 다음에 더 신기한 생명체 이야기로 만나요. 기대해 주세요.